아, 미쳤다.
세상에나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와, 장난 아닌데? 감당할 수 있겠어?
아, 안 될 것 같은데? 잘 들 수 있어?
응, 아, 됐어, 됐어.
뜨겁지?
혹시 불안하니?
어, 좀. 라면인데. 어. 라면 흘리는 변, 오, 라면 흘렸는데 그냥 먹는 변우석 실존.
잘 먹겠습니다.
아, 와, 세상에.
아, 미쳤다. 진짜 잘 끓였어.
두 개 넣었으면 어쩌, 어떻게 될 뻔했어.
근데 원래 세 개 들 생각이었어.
그래? 음.
어때, 어때? <laughs>
아, 머리 아파. 머리, 머리 깨져. 아.
아.
와.
아니, 탄수화물 얼, 얼마나 됐지? 안 먹은 지?
십이월부터 안 먹었으니까.
그 이후로 지금 처음이야? 나 때문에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거야? 내가 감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왜냐면 너무 맛있게 먹길래.
다정한 팩폭. 여러분.
너무 맛있게 먹길래 내가 진짜 고마워. 아, 씨, 내가 그거 생각을 못하고 말해가지고.
너무 불안해서. 아무도 안 들어. 나 머리 붙인 거 몰라? 왜 얘기 안 해?
몰랐으니까.
<laughs> 다정한 팩폭.
잘 붙였네. 언제 붙였어?
저번 주에.
아, 진짜?
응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라면 어떡해요? 죄송해요.
아, 근데 진짜 저도 이런 말 하면 좀 그런 진짜 맛있게 끓였어요.
약 올리는 변우석 실존.
서툴긴 했지만
음!
계란 먹어요.
음!
또 줄까?
음, 진짜. 뭐야?
그래? <laughs>
라면 광고 아직 안 들어왔나요?
아직 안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비어있어, 여러분. 비어있습니다.
음.
와, 뭐야. 아.
근데 이렇게 먹는 거에 집중해도 괜찮나?
응. 근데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은 없었어, 게스트 중에. <laughs>
팩폭, 팩폭. 좀만 더 먹을게.
아, 저희가 약간 되게 웃긴 게, 막, 처음에 얘기했을 때, 대화를 막 해요. 미혼정 대화를 막 뭐, 대, 대여섯 시간 동안 막 같이 막 해, 대화를. 딱 끝나고 집에 오잖아요? 기억이 하나도 안 나.
무슨 얘기를 했지?
난 내 말만 하고, 오빠는 오빠 말만 하고, 서로 말만 하는 거야.
그때 우리가 카페에서 한 몇 시간 얘기했지?
꽃피면 달 생각하고에서 같이 출연했던 서예화 배우라고 셋이 같이 밥 먹고 카페 가서 한 여섯 시에 만나서 한 한두 시쯤에 집에 간 것 같은데?
카페 한 장소에서 한 세네 시간 얘기했던 것 같아.
맞아.
그때가 맛있는 고기를 사준 날이었나?
응.
맞아, 맞아.
그때 막 의심을 의심을 야 거기가 다 똑같지 뭐 막 이러면서.
깜짝 놀랐어.
그러고 나서 제가 맛있는 거 사주고 나니까 제가 가자고 하는데 다 오더라고요. <laughs> 왜 그래?
그때 혜리가 사주고 나서 아, 이제 진짜 혜리가 가자고 하는 곳은 그냥 아무 소리 없이 가야겠다. 무조건 따라가야겠다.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는 거예요?
응. 근데 너무 재밌었어. 팬분들이 주접 떠는 거 알아본지?
어떤 주접이지?